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일일 아, 토요일입니다. 근데 오늘 사실은 제가 음, 동짓날이 에, 생일입니다. 귀빠진 날인데 어, 올해가 그 윤달이 껴서 사 년 만에 한 번 돌아오는 오늘이 사실 저의 생일입니다. 아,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고 또 선물도 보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건강한 그러한 에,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어제 어, 사실 굉장히 분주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국가적으로도 있었지만 저 개인적으로도 어제 굉장히 중요한 에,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래갖고 어, 제가 어저께, 어, 어제 음, 갈등 조정 전문가 어, 필기 시험을 어저께 치루었습니다. 그래서 어, 밤 아홉 시가 되어서 이제 마쳤는데 아무튼 어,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항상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어제 음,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죠, 국내에. 어, 그러한 이야기들은 생략하기로 하고, 어제 우리 저 시정기자단 에, 같이 송년회 또 치르고, 낮 시간에 이제, 어, 저녁 시간에 제가 이제 시, 어, 대학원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에 예, 송년회 모여서 이런저런 또, 어, 좋은 시간들 서로에 대한 어, 내용을 나누고 마음도 생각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물론 뭐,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야 뭐 개인적인 부분이니까 제가 방송에서 할 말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어, 그런 부분들로 어, 하루가 아, 너무 분, 분주하고 바쁘게 그렇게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시창작 토크가 팔백육십팔 회입니다. 팔백육십팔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아, 사실 뭐, 어, 좋은 일, 나쁜 일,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기대하는 것도 있고, 또 열심히 하려고 하는 노력하는 것도 있고, 또 소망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계속적으로, 어, 지속되다 보면 좋은 일, 내가 가고자 하는 바람의 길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열심히 뭔가를, 어, 내 현실 속에서 또 찾아가고 추구하는 그런 부분, 또 배움에 또 뭐 어떤 그 저기가 있겠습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또 배우고 그러면서 저 자신을 달래가고 저 자신을, 어, 성장시켜가는 내적 성장, 또 그러한 갈등과, 음, 그런 부분들 속에서 저 자신 혼자만으로도 갈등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매일매일 인간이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판단의 연속이기 때문에 갈등은 어디에서나 있을 수밖에 없다. 인간의 삶 속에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혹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갈등을 조정할 수 있는 전문가가 된다라는, 또 기대감 나름대로 어, 제 나름대로의 또 바람이 있습니다. 뭔가 영, 누군가에게 위로가 돼줄 수 있는 그런 마음. 또 그리고 오늘 사실 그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내가 혹시라도 한 해를 돌아보고 잘못한, 내가 잘못하거나 또 상대가 잘못했든 뭐했든 내가 먼저 사과하고 손 내밀 수 있는, 음, 물론 뭐 그렇다 그래서 또 만나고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그냥 사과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음, 그러한 자세, 그런 마음가짐으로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져본 오늘입니다. 오늘 저는 어, 하늘길 따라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어, 물론 뭐 이제 어, 찬송시기도 한데 어쨌든 어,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늘길 따라 다선 김승호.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 온 천하에 생명 주신 주. 사람들은 자신의 바벨탑 쌓기에 분주해 신의 뜻을 깨닫지 못했네. 만유의 주 평화의 구주 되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그분의 가신 길 십자가의 그 길을 따르려 하네. 하늘길 따라 천국의 소망을 쫓아 나아가는 빛 가운데 그 모습, 천국은 우리의 길 인도하심이 계시고 은혜로운이 계시고 보살핌이 있기에 우리는 날마다 찬양과 기도로 간구하며 하늘길 따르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늘길을 좀 따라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그저 어디 저 서천, 어, 서천에 있는 에, 스카이워크, 예, 청암 스카이워크죠. 어, 거기를 어, 청운 스카이워크 거기를 이제 그 배경을 사진 한번 이렇게 올려다보면서 찍으면서 하늘이 딱 이렇게 보이는 그 모습이 눈에 선해서 그 사진을 데모 사진으로 썼습니다. 아무튼 하루하루의 삶이 아, 누구나 다 고달픕니다. 그 고달픔 와중 속에 어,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많은 힘들어움을 갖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어, 또다시 국민의힘의 터무니없는 일, 또 어, 한덕수 국무총리의 음, 글쎄 어, 제이욕으로 어, 그런 결정들, 판단들이 마음으로 참 씁쓸하기도 하고 가슴 아프기도 합니다. 모든 정부 정책은 윤석열이 하고 있는 그 짓을 따라가고 있는 그 자체가 한심하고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아무튼 어, 우리 사회가 진정한 자유와 그리고 평화의 그런 민주주의가 다시 새봄으로 찾아오기를, 봄날이 꼭 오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부분에서도 저는 항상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연락하시면 제가 또 음, 어떠한 부분이든 보탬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성심껏 돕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뭐 여러 가지 시끄럽고 복잡한 어, 다사다난한, 하여튼 요새 뉴스를 잘 안 보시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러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럴수록 보셔서 관여하시고 참여하시고 관심을 가지셔야 나라가 발전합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오늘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